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보성군에 있는 남부지방의 최고의 수국명소 중에 한 곳인 윤제림에 나와 봤습니다. 이곳에 윤제림의 안내도가 있네요. 안내도에 따라서 한 바퀴 둘러보면서 수국의 개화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입구인데요. 이곳의 입장료는 성인 기준으로 6,000원이고요. 입장 시간은 하절기에는 아침 8시부터 오후 5시까지라고 합니다. 입구에서 들어서면서 오른쪽에 바로 보이는 이곳은 안개나무 숲입니다. 이른 아침이라 이슬이 맺힌 안개나무 꽃이 몽실몽실하게 생겼으면서 핑크뮬리처럼 아름답습니다. 이곳에서는 역광으로 이슬에 맺힌 꽃을 담아보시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많고 빛이 없는 날이라 꽃이 화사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빛이 있는 날이면 꽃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몽실몽실하게 생긴 안개나무 꽃을 배경으로 셀카를 찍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방문하신 분들도 여기에서 많이들 찍고 계십니다. 여긴 조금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이곳에는 키 작은 수국이 길 양쪽에 다양한 색깔로 꽃이 피어 있네요. 수국은 토양에 따라 꽃 색깔이 달라진다고 하는데 신기할 정도로 꽃 색감이 좋고 천상의 화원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이곳이 SNS에 올라오는 사진 중에 제일 많이 보이는 사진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곳 숲쪽에 보이는 수국은 개화 상황이 60% 정도로 보입니다. 꽃이 만개가 된다면 대단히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쪽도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길에도 오른쪽에는 색감이 다양한 키 작은 수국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수국들은 아직까지 60% 정도로 피어 있는 것 같고요. 오른쪽의 키 작은 수국은 90% 정도 개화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도 조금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되돌아와서 맨 처음에 봤던 키 작은 수국이 있는 곳입니다. 위쪽에서 내려다보니 꽃이 더 많이 보이고 풍성해 보이네요. 아버지의 숨 치유숲길을 따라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아직까지 꽃의 개화 상황은 50% 정도로 보이고요. 지금 피고 있는 꽃봉오리는 많이 보입니다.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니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형형색색 아름다운 수국들의 절정을 보는 듯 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도 조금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피려고 하는 꽃봉오리가 많이 보이네요. 이쪽으로는 파란색의 수국이 많이 보입니다. 저 앞쪽에는 키 작은 수국이 보이고요. 포토존도 보입니다. 이제 편백힐링 숲길을 따라서 제2수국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편백숲을 지나고 나면 억새원이 나옵니다. 이곳이 억새원입니다. 저 멀리 수국이 있는 곳이 보이네요. 이곳이 제2수국원입니다. 이곳에도 색감이 좋은 키 작은 수국과 여러 종의 수국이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꽃은 많이 피었지만 아직까지 제 색감이 나지 않습니다. 꽃의 개화 상황도 50% 정도로 보이고요. 꽃이 제 색감이 나지는 않지만 꽃이 싱싱하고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50% 정도 개화가 된 것 같네요. 지금까지 둘러본 윤제림의 개화는 50% 정도로 보이는 것 같고요. 이곳의 수국은 이제 피고 있는 꽃봉오리가 많이 보입니다. 이 꽃들이 만개가 된다면 아름다움의 절정을 이루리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